안녕하세요. 미야오 타로입니다. 2025년 9월 20일 오늘의 운세 살펴볼게요. 10장의 카드 중에 마음에 끌리는 카드 한 장을 골라주세요. 오늘은 좀 편안함과 정서적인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날인데요. 가족이라든가 가까운 지인, 연인, 이런 사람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좀 따뜻하게 다가올 것 같아요. 좀 어떤 축하하거나 축하받을 일이 있을 수도 있고요. 별일이 없다고 하더라도 내가 일상 속에서 어떤 소소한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좋은 날입니다. 오늘은 스스로의 어떤 생각에 갇혀서 오히려 움직이지 못하는데 이게 고집 때문일 수도 있고 고정관념일 수도 있어요. 내가 방법이 있기는 한데 두려움이나 불안 때문에 내가 지레 겁먹고 발을 묶고 있는 걸 수도 있는데 내가 관점만 바꾸면은 좀 막혀 있거나 답답한 상황이 풀릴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마음 먹느냐에 따라 달렸다라는 거 알아주세요. 오늘은 이게 맞나 하고 이제 내가 해온 거를 좀 돌아보는 시간이 될 수가 있는데 그동안 해온 거를 좀 검토를 한다던가 점검을 해본다던가 하는데 이게 성과가 금방 안 보여서 답답할 수는 있지만 이 과정 자체가 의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서두르지 말고 차근차근 점검해 보시는 게 좋아요. 오늘은 좀 즉흥적으로 하다가 오히려 조금 낭패를 볼 수도 있고 왜냐하면은 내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그저 무모하게 뛰어들면 나중에 조금 뒤탈이 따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좀 내가 자유롭고 싶고 뭔가 막 시작을 하고 싶더라도 현실적으로 내가 정말 준비가 되었나 점검을 좀 해보시는 게 좋아요. 오늘은 좀 내가 자신감이 조금 흔들릴 수도 있고 어떤 부수적인 일 때문에 좀 산만해져서 정작 중요한 일을 놓칠 수가 있어요. 내가 좀 주도권을 잡지 못하면 또 산만해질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오늘 중요한 건 좀 우선순위를 정해서 내가 내 중심을 잘 잡기, 그게 필요합니다. 오늘은 경쟁 속에서 내가 좀 힘들 수도 있고 어떤 방어적인 태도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좀 쳐낼 일이 많아서 정신이 없을 수 있는데 내가 좀 고군분투하고 끈기 있게 버티면은 결국 내 자리를 지킬 수 있는데요. 중요한 것은 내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힘입니다. 오늘은 좀 안정적인 에너지도 있고 내가 현실적이고 실질적으로 좀 주변을 잘 돌볼 수가 있습니다. 도움을 줄 수도 있고요. 어떤 분들은 또 약간 현모양처스러운 모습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주변 챙기는 것도 좋지만 스스로도 잘 또 챙겨주면서 균형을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.
남을 챙기느라 나를 챙기지 못할 수도 있고, 일단 내 안을 먼저 채우는 게 풍요로움으로 이어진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. 그리고 어떤 분들은 또 게으름이나 나태함이 좀 심해져서 무기력함이 좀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. 일상 속에서 좀 소소하게 나를 만족시키는 방법을 찾으면 좋고요. 마지막으로 어떤 분들은 또 너무 내가 편하게 안주를 해서 방심을 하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겠다. 이렇게 세 가지 정도가 보입니다. 새로운 기회나 시작의 기운이 잘 들어와 있는데요. 일자리 기회라든가 금전 관련한 거 좋은 소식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소소한 수익도 기대하실 수 있고요. 아니면 오늘 내가 시작한 무언가가 나중에 또 크게 나에게 수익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또 되게 좋은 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오늘은 조금 내가 정체기 같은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. 좀 막상 떠나야 할 때인데 미련이나 두려움 때문에 못 가고 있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고, 정말 별일 없이 뭐라 하죠? 무소식이 희소식이다. 이런 분들도 있을 수가 있는데요. 오늘은 좀 내가 생각도 좀 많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나의 마음을 잘 정리하면서 준비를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오늘의 카드가 여러분의 하루에 좋은 기운 가져다 줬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기분 좋은 일 하나씩 꼭 생기시길 바라고 오늘도 들러주셔서 감사합니다.